와, 오늘은 코로나를 아픔을 이겨내고 우리 장사하는 사장님들이, 아니 이후에 분명히 코로나 지나고 나서 장사가 더 대박이 나고 더 잘 될 줄 알았는데 더 힘들다는 매장들이 많아서 저희 라라브레드 매장 와서 어떻게 하면 창호 오빠님 장사 매출 좀 더 올릴 수 있을까요? 잘 될 수 없을까요? 하던 와중에 제가 늘 말씀드렸던 여기 오피 전략 있잖아요. 그 중에서 제일 일바가 프로덕트거든요. 킬링 프로덕트. 저희 라라브레드에서도 브런치하고 베이커리 맛있는데 킬링 제품이 계속 부족했었거든요. 근데 마침 어쩌스까 여러분, 오메 좋은 그 왔다며 드디어 터져버렸습니다. 지금 원조 통닭빵이라 그래서 난리가 나버렸습니다. 벌써 뭐 누적 조회수가 천만이 넘어가는 것 같은데 그거를 지금 또 궁금해 하셔가지고 그거 찍으러 왔어요 여러분. 그래서 킬링 제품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래서 그게 얼마나 이슈가 되고 있는지, 또 어떻게 만드는지 그런 노하우를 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기대하세요 여러분. 처음으로 <laughs> 제가 베이킹을 해볼 건데요. 한번 만들어 보려고. 애들 너무 힘들다 하니까 생산성이 안 나온다, 이거 유통해야 되는데 너무 힘들다 하니까 한번 떠나보시죠. 가시죠. 네. 오, 요 레트로 통닭빵 나오는 시간 너무 좋아요. 이런 거 없어 보이게요. 박스 뜯어가지고. 그래서 일 차가 열한 시고 이 차가 열여섯 시입니다 여러분. 괜찮죠? 이렇게 이런 게 다 노하우입니다 여러분. 어, 너무 좋죠. 아, 이 시간 아니면 먹을 수 없다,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여러분. 한정 판매 이런 거 너무 좋습니다. 오늘 어쩌스까, 빵을 들어오면 짜자잔 하고 이렇게 보여주려고 했는데 세상에 빵이 없어 보네. 세 시 반인데 지금 지하에서 한참 빵을 아주 뒤지게 지금 만들고 있을 겁니다. 우리 팀원들이 얼마나 힘든지, 생산성이 안 나온다니까 만들어 보기도 하고 한번 가볼게요. 네, 가시죠. 우리 찰리, 영어 이름은 찰리고요. 원차장입니다. 인사해.
안녕하세요, 원호입니다.
드디어 만났습니다. 통닭빵의 대가입니다. 어때 지금 실감나?
자랑보다는 이제 유튜브 자주 보시는 분들은 그냥 연락이 오긴 해요.
지금 연락 와?
네.
더 많이 올 거야. 슬립백 알지? 그것처럼 지금 퍼질 것 같아. 물론 그 정도는 아니겠지만 많이 이슈화 될 것 같아.
예.
이 정도로 터질 줄 알았어, 치킨빵이?
아니 그때 뭐 촬영한다고 했을 때는 그냥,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어. 어. 제품을 워낙 많이 만드니까 그죠?
네네네.
우리는 그 가치를 잘 모르잖아.
예, 그냥 저희들이 뭐 하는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나도 이렇게까지 반응이 뜨거울 줄 몰랐지. 그래서 이 뜨거운 거를 계속 만들어 보자고.
예, 알겠습니다.
통닭빵 이제 신제품 향후 계획이 어떻게 돼?
만들면서 아무래도 공정이 조금 있다 보니까 손이 좀 부족한 경우도 있고 해가지고 혹시 배우고 싶은 분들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아, 진짜? 아하하. 라라브레드 지금 제빵사님들 구하고 있대요. 빨리 잡코리아 올라와 있어?
네, 올라와 있습니다.
여러분 응모하시래요. 근데 오면 재밌는 빵 많이 만들게 해주나?
예, 여러 가지 구상 중에 있고 또 여러 가지 생각하면서 제품을 테스트해보고 있기 때문에 와서 같이 하시고 배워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응. 어, 재밌겠다. 어, 이거 빵 만드는 거 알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쫙 피고.
예. 자,
응.
치즈를 얹어주시면
응.
불닭 소스 묻은.
아, 이게 맛있다고 지금 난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너, 너무 많이 넣으시면
이 정도. 아, 단가가 안 맞나요? <laughs> 그러니까 단가 안 맞아갖고 아까 마케팅 팀원이 기습 가격 인상하더라고. 내가 그 걸려갖고 내가 그거 찍었다니까. 어.
이게 약간 손으로 포개주는 느낌으로. 예, 예, 예.
포개져서 아, 이렇게
이걸 눌러서, 네네, 이걸로.
아, 눌러야 돼. 아, 이거 꾹꾹 눌러야 되는구나, 이렇게.
예, 예.
아,
여기를 오므려줘야 됩니다.
아, 이렇게.
그래서 이제 너무 양이 많으면은 이게 안 돼가지고 동그랗게.
어, 너 잘 싼다. 이렇게 좀 뭐, 이런 거 상관없냐?
아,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
원래는 혼나는데.
<laughs> 나 이 영상 이게 웃기더라고.
<laughs> 팔과 다리를
여러분 너무 웃겨요. 이거를 반죽을 이렇게 해놨어요. 팔과 다리를.
이제 여기가 등으로 갈 부분이고, 예,
아, 등으로. 야, 이렇게 만든다고? 아, 이렇게 감싸주는 거야, 이렇게?
예, 예. 여기 팔, 팔 이렇게 하고 요거 다리는 이제 여기다, 예, 예.
대박 사건. 어. <laughs> 아, 붙이는 거야 또? 아, 이렇게? 쿠킹 클래스 이거 해야 되겠는데? 여러분이 관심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너무 재밌는데요? 이제 오븐에 들어갈 준비하는 거야?
오, 예, 오븐에 들어갈 부분.
되게 간단한데? 근데 이제 대량 생산이 쉽, 쉽진 않겠구나.
네네.
아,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해야겠다. 이제 저는 나와 기다리는 동안 또 열심히 올라가서 손님들 지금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그새 또 줄 섰는지 안 섰는지 확인하고 서비스가 부족하면 안 되니까 빨리 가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통닭빵 나왔습니다. 거기서, 거기서 주세요. 내가 담을게요. 여러분 지금 손님들이 많아가지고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저 말 시키지 마세요, 여러분. 지금 통닭빵이 진심입니다, 저는 여러분. 더 줘, 더. 어. 빵 사시면 되세요. 오랜만에 라라브레드의 새로운 제품으로 줄을 서봤네요. 이겁니다. 이게 진짜 진정한 마케팅의 힘이 아니겠어요? 앞으로 이제 계속 빵 나오는 시간 이렇게 만들어서 당분간 줄을 서게 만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갓 구운 빵을 이 시간에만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제가 억지로 세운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너무 기분 좋네요. 전국으로 뿌려질 수 있게끔 큰 매장도 작은 매장도 프랜차이즈 다 예, 뻗어나갈 수 있게끔 해야겠습니다. 지치고 힘들고 이 어려운 불경기에서 이렇게 잠시라도 먹으면서 욕구를 충족시켜주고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걸로 저는 끝냈으니까 아래 내려가서 제가 만든 빵 지금 다 됐을 것 같거든요. 한번 내려가 볼게요. 가시죠. 제가 아까 만든 빵이랑 우리 여기 개발자가 만든 빵이랑 어떤 거가 맞을까요? 맞춰봅시다. 짜자잔. 딱 봐도 모른다고요? 네, 맞아요. 모르겠죠?
딱 봐도 저기 한쪽에 사시절.
<laughs> 야, 그 이거 어쩔 수 없잖아. 난 처음 만들었잖아. 근데 애들 진짜 힘들더라. 한번 이거 먹어볼래 그럼? 한번 맛보, 먹어봐.
한번
나도 이거 먹어볼게. 오, 대박이죠. 맛있어 보이죠? 그러니까 치즈와 불닭과, 이거 진짜 닭가슴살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통닭빵이죠. 무늬만 통닭빵이면 쓰겄어요. 붕어빵에 팥이 없으면 욕해요 안 해요 여러분? 이 피디 어때 맛?
어 그래도 꽤 맛있 모양보다는 꽤 맛이.
<laughs> 레시피는 똑같거든. 근데 디자인이 내가 못해서 닭다리를 거꾸로 붙여버렸어 아까 집에. 그거 말고는 괜찮아. 어, 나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와, 맛있다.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아, 너무 귀여운 게 봄에 어땠을까? 음.
호동님 혹시 이거 빵을 어떻게 만들게 됐는지.
우리는 늘 혁신적인 제품들을 계속 리서치를 하거든. 리서치 팀이 있어. 계속 연구를 하고, 개인적인 혼자 일 인 사장님들도 계속 봐보면 돼. 주로 내가 서치하고 관심 갖고 벤치마킹 하는 데는 뭐 핀터레스트, 인플루언서들이 많이 올리는 에스엔에스, 구글, 네이버 여러 개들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 그렇게 활용하다가 이런 게 너무 재밌겠다. 엠지들은 재밌고 신박하고 신기한 거, 아니면 자기가 경험하지 못한 레트로적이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 그래서 좀 레트로적인 감성을 입히고, 치킨 시장이 어마어마하잖아. 몇 조 단위니까. 그래서 이건 남녀노소 누가 좋아하니까. 그리고 지금 치킨이 가격 오른다고 올랐고, 안 먹어, 던지로서 안 먹어, 너무 비싸 막 이제 이러니까, 아, 우리가 그럼 치킨빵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겠는데 막 이렇게 하면서 연구를 했는데, 요게 이제 고객하고 우리 빵 쪽 컨셉하고 맞아 떨어진 거지.
제가 하는 게임에서 이겼으면은 오늘 저녁은 치킨이 딱 나오는데 혹시 거기 게임 회사에서 같이 콜라보 하자고 하면은 생각 있으신지.
아하, 재밌다, 재밌어. 음. 아, 너무 좋지. 너무 좋아. 불러주세요. 저 크래프톤 회사 엄청 사랑합니다. 여러분, 콜라보레이션 할 수 있는 기업들은 얼마든지 연락을 주십시오. 여기 저 연락처 있으시죠? 연락 주시면 저희가 재밌는 퍼포먼스를 또 내도록 할게요.
치킨빵 말고도 다른 빵이 좀 계획 중인 게 좀 몇 개 있는지.
아, 음. 모든 패스트푸드나 음식점에 단일 메뉴가 잘 나가더라도 그 매장에 킬링 제품이 있잖아요, 이피디. 그래서 그 제품을 놔두고 요거는 계속 렌더를 돌리거든. 사람들이 반응이 이제 오는 제품들. 그 중에서 나는 딸기 토스트 아까 얘기했던 게 삼 년 전 일이야. 중박 중박 터치다가 중박 이제 통닭빵이 이제 제대로 하나 터진 거지.
그, 그런 것처럼 이제 봄 시즌에 딸기를 활용한, 이제 딸기 또 시즌이 다시 돌아올 수 없으니까 삼, 사월 달이면 끝물이거든. 딸기 페스티벌을 한다든지, 그래서 딸기에 맞춰 제품을 이런 케이크 같은 거 이제 이게 또 비주얼 깡패잖아. 여러분 이런 케이크류, 디저트류를 한번 또 한바탕 쏟아보려고 합니다. 늘 사장님이라 해서 외부의 고객들이 봤을 때 어, 아름답고 멋있어 보이지만 백조도 이거 발버둥 안 치면 어때요? 뾰 이렇게 가라앉잖아. 그리고 죽는 거지. 그래서 적어도 물 위에서 아름답게 걷거늘 절대 발버둥은 멈추지 마라. 이 매장 안에서는 절대로 발버둥 잘 쳐서 더 이슈를 만드는 게 또 우리 사장님의 가장 필요한 제일 일 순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장사 잘했어! 건물주가 되는 그날까지 제발 제발. 네, 화이팅! 예!